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2023년 8월 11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6월 25일, 일지는 신축일이라고 해서 소의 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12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모사 제2내 만득 성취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야말로 그 머리를 써서 꾀를 낸다면 늦더라도 성취되고 얻게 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원방에 출행득의라, 이익과 재물은 멀리 있겠으니 출행을 하면 이롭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모사순송에 필요길리라, 어떤 일을 하든 순조롭겠으니 이익 또한 따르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이죠. 오늘은 멀리 어딘가로 떠나면 더욱 길하겠고 이익도 함께하는 그런 날이 되겠다니 즐거운 하루 잘 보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은 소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우견춘전이여 지어득수라, 이 이야기는 소들이 밭을 갈고 연못의 고기들이 넉넉한 그 물을 헤엄쳐 다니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귀인 조아의 생활태평이라, 귀인이 나를 도와주고 내 모든 삶이 태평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백사진미여 재풍 가족이라, 여러 일들이 모두 아름답게 이루어지니 재복도 풍부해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신수도 좋고 내 곁에서 도와줄 사람도 있겠다니 특별한 걱정 없는 편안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세월여유의 매사속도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인즉슨 세월은 계속 흐르니 매사 모든 일들을 속히 도모하는 것이 좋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구제난방의 의외 행제라, 재물은 남방으로 구할 수 있겠으니 뜻밖의 행제를 할 수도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이죠. 만리원정에 고거태산이라, 만리나 되는 먼 길을 갈 수 있으니 갈수록 할 일이 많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남쪽 방향으로 좋은 일이 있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의외의 행제수도 있겠다니 즐거운 날이 되시기를 저 역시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인 동묘 사불성취라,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남과 더불어서 머리를 짜내어서 함께 하면 그 모든 일이 성취되지 않더라는 말씀입니다. 길신조화에 만사육일이라 길신이 나를 살펴주니 운세가 길해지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분안정의 도성덕립이라 안정되고 덕이 쌓인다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복도 생겨나겠고 길한 하루가 되겠으니 그죠? 안정적으로 하루 보내시면 신경 쓸 일 없는 좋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출로득차의 일행천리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을 살펴보자니까 길에서 좋은 차를 얻었으니 하루 만에 그 무려 천리를 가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에여노적에 내유영화라 밖으로는 너적거리가 쌓이고 안으로는 영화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매사 순수의 종은 대길이라 매사 모든 일들을 그 순탄하게 한다면 마침내 크게 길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곡식도 쌓이고 영화도 있고 어딜 가더라도 모든 게 순조롭겠다니 즐거운 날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뱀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입산수대 본성가견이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산속으로 들어가 뜻을 이루니 차분한 그 본성을 찾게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수구정처의 일세안연이라 변화를 갖지 말고 조용히 보낸다면 모든 것이 편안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제 하처여 한처 득리라. 오늘의 이익을 어디에서 찾아볼까 하다 보면 여유로우면서 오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마음이 편안한 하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서 행복을 찾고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 차례입니다. 승주부해요. 단풍시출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배를 타고 바다로 건너갔더니 바람이 때마침 불어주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신작보해의 귀객입문이라 아침에 까치 소리를 들었으니 기쁨이 찾아올 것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수천백록의 형지무궁이라 하늘의 백록을 받아 누리니 그 모든 것이 무궁무진하게 떠나는 뜻입니다. 오늘은 기쁜 소식과 손님도 찾아오고 하루 걱정 없이 무난하게 보내실 수 있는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기를 기원해 드립니다. 다음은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길성인명의 우산희생이라 이 이야기를 살펴보자면 길성이 명궁에 들었으니 걱정이 없겠고 근심이 흩어지겠다라는 말씀입니다. 풍기운산의 해천물벽이라 바람과 구름이 산에 이르르니 바다와 하늘이 하나로 보이더라는 그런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재소복흥에 사사여이라 모든 그 재앙이 사라지고 복이 이르렀으니 하는 일마다 여유롭게 이루어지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근심이 흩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신수도 상승된 날이라고 볼 수가 있겠으니 특별한 걱정 없는 그런 날이 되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원숭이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지심정직의 재화위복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마음을 정직하게 행동을 하면 재앙은 화하여서 복이 되더라는 말씀입니다. 춘의 한곡에 도초육일이라 추운 골짜기에서 훈풍이 돌아오니 하시는 건 모두 가시는 곳마다 어려움이 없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사유성취에 일득대제를 하는 일들의 성취가 있으니 재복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본인 마음에 따라 애군이 복으로 바뀔 수도 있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길한 운이 더 많은 날이라니 마음 편하게 좋은 날을 보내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윤구첨의 가도일흥이라 이 이야기는 다름이 아니고 재복이 생기고 가도도 또한 나아지겠다니 흥한 것이 아닐 수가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이인 동거에 의불상합이라 두 사람이 하나로 움직이니 그 뜻이 서로 합치가 되지 않을 수가 없겠더라는 말씀입니다. 길경도문에 화기만당이라 경사가 문에 이르러 집에 꽉 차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재복도 들어오겠고 집안에도 화합이 이루어지겠으니 화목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가족과 즐거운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 차례입니다. 위중구 안에 선건우때라 하였습니다. 힘든 가운데에서도 편안함을 구하게 됐으니 점점 좋은 하루가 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윤옥윤신의 심광체 아니라 집과 몸을 윤택하게 걸러준다면 신수가 밝아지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귀인상주의 응시성공이라 나를 도와줄 사람을 만나게 되겠니 그에 따르는 이익이 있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몸이 힘든 듯 하지만 신수가 점점 밝아지고 귀인도 만날 수가 있겠다니 무사무탈한 하루 잘 보내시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명쾌 국문이여 재해소망이라 이 말씀은 이름을 문에 걸어 놓는다면 재앙이 물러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화수동산의 봉접 잘해라. 꽃들이 동산에 가득하니 벌과 나미가 그 제 스스로 놀러오겠다라는 뜻입니다. 채산음수의 낙제기중이라 술도 마시고 그야말로 나물도 먹게 되었으니 즐거움이 먹는 데서 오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에 행복이 느껴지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고 즐거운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8월 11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태풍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큰 강풍은 없는 것 같은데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듯이 항상 대비하고 조심하셔서 건강 특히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행운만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TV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가족 여러분들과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